자, 옌안 씨가 한번 다음 멤버 한번 지목해 주세요.
그럼 저는 홍석이 형.
자, 홍석 씨의 네.
정말 부끄러운 어떻게송으로 해보겠습니다.
유니버스가 앞에 있다 생각하시고.
네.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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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볼래 어떻게 생각해 말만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야, 요거는 설레네.
예. 그래, 찐! 찐 애교였네.
와, 현실 반영이다.
야, 잘
이거는 우리 소녀 팬분들을 굉장히 설레게 하는.
예. 그러게. 유니버스 마음을 쏙 뺏어간 애교였습니다.